또 때리려고 그러지, 또 때리려고.
너 바람났냐? 뭐야 도대체 이게.
때리려고 그러지, 때리려고. <laughs> 아, 말아줄게.
이,
내일 가, 내일.
너는 씨, 내일 갈 놈이 연락도 안 보나. 알아서 살아라 열심히.
술병 나가지고.
어, 알아서 병이 나든 뒤지든 열심히 살고 잘 가든지 말든지 <laughs> 알아서 해라. 나 이거 그대로 올릴 거니까. <laughs> 알았지? 아무튼 잘 가라.
알았어, 형님.
내일 방콕으로 가냐?
네.
오지 말고.
형님 건강하십시오.
가. 룸 티나이? 룸 티나이? 룸.
ไปได้กะ เข้าร่มดีกว่าไหม
룸 티나이?
โอ้ยเหรอไอ้ เหรอ โอ้ยโอ้ยตีเขาตัวใหญ่ตีเขาตัวใหญ่เดี๋ยวก่อน
어, 음. 룸 나이. 시, 시, 능, 시, 능, 너.
ฮะ ซี หนึ่งเนาะ ซีวัน ซีวัน ครับด้วย กันนะเดี๋ยวตามกันไป ครับครับ ครับ ด้วยกัน อืมซีวัน
시완, 니, 티니, 아, 시, 까올리? 아, 도이깐. 오늘 제 캐디입니다. 마이스와이, 못난이 캐디. <laughs>
นิดหน่อยนิดหน่อย
마이스와이나.
잔디도 엉망됐고.
근데, TONY 씨, 아니, 근데 우리 TONY 씨는 젊은 사람 그 수건 좀, 좀 떼고 치세요.
이제 제 얼굴 좀 안 나오게 좀 해주세요, 이제. 얼굴 편집.
골프를. 옷은 좋은 걸 입고.
왜?
그 할아버지도 아니고, 그 뭐예요, 그거.
아, 왜 수건 뭐 저, 채 닦고 해야지.
땀은 이거는 채는 캐디가 있으니까 닦고, <laughs> 이외 이거는 저 캐디 없는 데서 칠 때 이렇게 하는 거고,
그래, 우리 저 미국에서는 항상 달고 다녔어요.
그거는 이거는 캐디 없을 때 이거를 채 달고 손 닦고 그러는 거지.
캐디 없으면.
아니 젊은 사람이 그게 할아버지도 아니고 주렁주렁 그게 패션이 아니에요. 그게 아 좀.
아, 땀이 나가지고 이게.
C코스 일 번 홀하고 C코스 구 번 홀이 보이는 홀이죠. 이쪽 홀들이 view는 괜찮은데 이쪽 홀들이 굉장히 난이도가 있는 홀들입니다. 오늘 도미들입니다. 오늘 도미들.
ไม่สวยคนเดียวอ่ะ
어, 못난이 능콘, 할머니 능콘. <laughs> 좀 그럴싸한 사람 한 사람 저기 한 명 있네, 한 명.
คือทั้ง ทั้งหมดเนี่ยสวยยกเว้นเนี่ยไม่สวยคนเดียว ไม่ สวย
สวย
สวย สวยมาก
อันนี้ไม่สวย ก็ทั้งหมดสวยอ่ะ อันนี้ไม่สวย
ๆไม่สวย 메이크업.
이게 이제 어떻게 휘냐에 따라서 이제 second이 보이냐 안 보이냐
그러니까,
어, 넘어가면 보여요.
이것도 있어.
그러니까 저 일단 벙커를 넘겨놔야 되는 거야.
딱 넘어가야 보여.
약간 우측으로.
벙커 넘어가면 보여요.
좌측으로 약간 했어, 약간.
근데 좌측으로 치면은 나중에 second shot 하기 나무 걸리거든.
너무, 너무 걸리 진짜.
음.
아무튼 우리 셋이는 배판 없이 하고, 이제 둘 중에 이제 우리 둘이는 열나면 땅을 해서 이사를
음. 음. 아, 우리 터보. 구 번, 십팔 번 터보. 일단은 기본.
기본 터보를 하자고.
응, 응. 중간.
아, 그러니까 우리하고 틀리지.
예.
오, 언제나 굿샷.
Good shot. I think that's perfect.
언제나 그러하듯이 우리 마이클 형님 티샷. 굿샷.
아이, 틀어졌다.
자, 우리 새로운 구독자 우리 TONY님 어제 치고 오늘 치는데 오늘 좀 쪽 빨아 먹어야 되겠죠. 아, 스윙은 깔끔했는데 좌측. 어, 이건 넘어갔다. 굿샷. 오케이, 이건 넘어갔어.
ถ้าตรงจะเกือบออนนั่นน่ะ
이건 오케이.
Good shot.
야,
딱, 어, 남, 송로이 삼십.
สู้ๆ
수수!
ไหน
좋다. 나도 걸려 있을 것 같은데. 야, 이건 잘 나갔다. 좋다. Nice approach. 오, 능라임에 버디 찬스. 오, 오호, 버디. 시아다이노. 오, 오, oh my God. 오, 아, 오, 오,
กาแฟ
와.
เหมือนกันนะ
왕깜마다이노.
ไม่ได้เหรอ power ไม่มีอะ
깰래요.
ไม่แก้ นิดหน่อย โคโคโด
페이드가 걸렸잖아.
페이드 걸려갖고.
똑바로 갔어야지.
그러니까.
근데. 굿샷!
어쨌든 싸, 어쨌든 뭐.
나이스샷! 어. 잘 맞냐? 잘 맞아?
벙커 물 있으면 다른 데 가서 쳐요. 물이 있으면 빼, 빼. 양, 양, 셀레오.
ยัง
레오, 레오나. Nice birdie. 아, 숀이 마이 능으로 친다네요. 드라이버 친다네요. Second. 알파인 십 코스 구 번 홀 드라이버로 친다네요. Two on 노린 것 같아요. Oh my God. Oh my God. 아. 오. 티나이? 올레오? 올레오? On? 마이크시 on이야 on?
ออนค่ะ เจ้า
On? <laughs> 띵똥! 마이클 띵똥! 션 띵똥! 삼백오십, 이백, 삼백오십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오늘 시켜버리네. 오늘 시켜버려. Top ball이 좋다.
어, top ball 좋다.
Top ball 좋다. 아, 숀이 마지막 홀 블랙 티에서 드라이버 치고 마지막 홀 드라이버 두 번 치고 two on 시켰습니다. 드라이버 두 번으로. 아, 숀이 여기에 two on을 시켰어요. 롱홀 마지막 홀. 이글 펫입니다. 이글퍼트. 어.
Looking good. Yes, looking good.
오케이.
에이. <laughs> Nice par, nice par.
<laughs> 띵동.
<laughs> Oh my god. Oh my god.
<laughs> Oh my God. 띵동 최마이.
Eagle, eagle to par.
<laughs> 이글 두 번, 이글.
Oh my god. What a shame. Long, long eagle.
<laughs>